안녕하세요. 미고성형외과 강은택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 성형을 했을 때 효과가 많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얼굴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성형빨을 잘 받는 얼굴이 있다고들 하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코 수술을 할 때 성형빨이 잘 받는다라고 얘기하면 코는 어떤 높이와 각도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인중의 길이, 그리고 턱 끝의 높이 또는 턱의 길이, 이마의 높이, 이런 비율에 따라 주변 환경에 따라서 효과가 극대화될 수도 있고 코는 예뻐졌는데 얼굴하고 안 어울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상안면부, 중안면부, 하안면부의 비율이 어느 정도 맞고요. 그리고 눈의 크기랑 눈의 길이, 그런 게 적절할 때, 그리고 입술이 너무 돌출되어 있지 않는 경우, 이런 경우가 수술했을 때 굉장히 효과가 좋을 수 있고요. 가장 드라마틱한 코는요, 오히려 코가 너무 피부가 두껍지는 않은데 약간 퍼져 있는 코가 있어요. 콧대도 좀 낮고, 그런 코는 코끝을 높였을 때 코끝이 부드럽게 잘 늘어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똑같은 비중격이나 귀연골이나 늑연골 같은 걸 대서 높이더라도 좀 더 많이 늘어나서 높아질 수가 있고, 콧대도 그만큼 더 높일 수 있기 때문에 평면적인 얼굴이 굉장히 입체적으로 바뀔 수 있고, 콧볼의 폭이 적당하게 높이면서 줄어들기 때문에 수술 효과는 굉장히 드라마틱할 수 있죠. 코가 굉장히 작으면서 코폭이 되게 좁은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코를 높였을 때 정면에서 너무 좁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날카로운 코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코가 작고 폭이 좁은 코는 효과가 상대적으로 약간 떨어진다고 볼 수 있죠. 코는 일반적으로 밑에서 보면 크게 삼각형 모양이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수술을 할 때 코끝을 높이는 수술은 가운데 기둥을 대서 이렇게 높이는 방법이에요. 높이면 높일수록 코끝은 좁아지게 돼 있거든요. 원래 좁은 코를 많이 높이다 보면 코끝이 훨씬 좁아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정면에서 봤을 때 눈 머리에서 수직으로 이렇게 직선을 내렸을 때 코폭이 그 직선보다 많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 그러면 전체 얼굴을 봤을 때 굉장히 비율이 안 맞게 느껴져요. 그리고 코가 굉장히 날카롭고 좁은 코가 되기 때문에 인상도 좀 사나워 보일 수 있고요. 그래서 코폭이 매우 좁은 분들은 오히려 코끝에 볼륨을 약간 주는 쪽으로 수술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마가 굴곡이 있거나 꺼져 있는 경우에는 그걸 채우는 정도로 지방이식 같은 거 하면 효과가 좋을 것 같고요. 코의 약간 옆부분, 이 부분이 상당히 꺼져 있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런 경우에는 역시 지방이식을 하거나 보형물을 맞춰서 넣는 방법이 얼굴에 입체감을 줄 수 있는 효과를 줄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입술이 되게 얇으신 분들이 있어요. 입술이 얇으신 분들은 대체로 옆에서 보는 각도가 굉장히 수직에 가깝고 입술이 안으로 말려 있는 경우인데, 간단하게 입술 필러를 이용해서 볼륨을 준다든지 차후에 인중 축소를 한다든지 이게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턱끝이 무턱이거나 이런 분들은 이 턱끝을 볼륨을 줘서 높이면 뭐 보형물 넣을 수도 있고 턱끝 전진술을 할 수도 있고 필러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턱끝을 조금 더 앞으로 빼준다면 훨씬 입체적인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더 드라마틱하고 얼굴에 어울리는 그런 코가 될 수 있겠죠.
우리가 사람마다 모두 얼굴형이 다르고 그 다음에 코폭, 코 두께, 피부의 두께 이런 게 다 다르잖아요. 성형하실 때는 가장 좋은 거는 원장님과 상담하시기 전에 본인과 얼굴형이나 느낌이 비슷한 연예인의 그런 얼굴을 참고를 해서 그걸 보여주시면서 같이 상담하면 받아들이는 원장님도 훨씬 더 이해가 빠르고 수술적인 어떤 효과를 얘기할 때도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성형빨이 잘 받는 얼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미고성형외과 강은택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